이건 면허 시험장인데요.
제가 장롱면허 거의 12년 만에 다시 운전대를 잡고 싶은데 도로에 나갈 수 있는 용기가 안 나서 학원에서도 연습할 수 있다고 많이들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이제 다시 도전하게 됐어요.
심각했나 보네요. 면허 시험장까지 간 거 보니까 완전히 보장된 곳으로.
네.
네, 맞습니다.
뭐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지금 앞으로 좀 가시려고 하는데 절차를 까먹은 거예요.
아씨, 이거 뭐야? 안 되는데?
아니, 선생님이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은데.
면허를 땄다고?
아, 그래서 지금 네, 또 마진성에 또 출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머! 누구예요? 어머, 어머!
예. 아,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미리 이렇게 딱 완전 세팅을 딱 하고 계신데.
네.
아, 반갑습니다. 일단은 우리 장내
반갑습니다 하고 손을 내밀었는데 악수를 안 해줬나 봐요. 바로 화면이 넘어가는 거 보니까.
예, 아, 예리하시네요, 형님. 네. 네, 아, 창피하네요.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고.
아, 형님만 믿고.
네, 일단은 벨트 하셨고 이 사이드 브레이크 쫙 내렸어요.
어떻게 해요?
요거, 아, 예, 요거, 아, 예, 요거, 요거.
아, 이걸로? 아, 이걸로? 이렇게?
잠시만요. 요거. 형님이라고 하시고 이제 그냥 선배님이라고 딱 보시면 이걸 내리셔야 돼요.
아, 내려야 돼요?
쫙 내리고, 그렇죠.
아, 왜요?
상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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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를 안 내리면은 <laughs> 잠시만요.
왜요? 아, 왜요?
또 누가 탔어요?
뭐야 너? 뭐야 너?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세요 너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는 여기 학원 대표 박대규라고 합니다.
아, 원장쌤, 아, 원장 선생님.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반갑다. 반갑다. 아, 반갑다. 좋다.
또 뽀미닛.
형이야, 형.
아, 완전 팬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강사님 유난히 얼굴이 많이 밝으신 것 같은데.
우리 그럼 한번 가볼까요?
자, let's get it.
네.
아니, 이게 안 움직여요.
이거 사이드 브레이크 먼저 내리시고.
어떻게 내려요? 야, 이거를 눌러서.
눌러서. 네, 네.
눌러서 쫙쫙 내려주세요.
눌러서.
원장 선생님, 이 정도면은 상태 어떤가요, 지금? 네, 기어봉 뒤로 못 나, 지금.
아, 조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조금 안 좋고.
이거는
아, 항상 이거 움직이실 때 브레이크 밟고.
아, 밟고.
네네.
밟고.
브레이크 밟고.
브레이크 밟고.
드라이브로 놓으시고. 네, 좋습니다. 우리 한번 해볼까요?
네.
파이팅.
지금부터 기본 주행 능력을
뭐야, 저거?
저거 운전면허 시험 볼 때 트는 거잖아요.
아, 이거 연습해보는 거예요.
그쵸?
20km 미만을
20km 이상 가지 마세요.
아, 가면 안 돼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 형님 20km 미만은 자세가 안 나오는데?
자, 한번 출발해보세요.
출발하세요.
아니, 아니.
형님, 근데
브레이크만 밟으면 출발이 안 되잖아요.
아, 예.
악셀.
오.
네, 네, 천천히.
아니, 아니.
형님, 근데 여기 장내는 원래
브레이크만 밟으면 출발이 안 되잖아요, 지윤이.
아, 예.
<laughs> 오.
악셀.
오!
괜찮아?
네, 네, 천천히.
오, 괜찮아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 뭐 편하신 대로 가셔도 돼요.
이쪽으로. 오케이. 아니, 하란 대로 다 하세요, 형님.
아니, 일자로 못 가는데요.
아, 저 면허 있으면 안 되는 상황인데요, 지금요.
네.
오르막 저기 정지선 보이시죠?
네.
경사로. 저 경사로에서 정지선에서 한번 서볼게요.
아, 네.
살짝 올라가서
형님, 악셀 쳐, 악셀 쳐, 악셀. 쭉쭉 밟아주세요.
여기 핸들링 어떻게? <laughs> 자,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오, 벌!
잠시 스탑 했다가 네, 이제 넘어가 보시면 돼요.
불안해.
자, 넘어가 보시면
왜 직진을 안 하고?
악셀, 악셀 쳐, 악셀.
아, 악셀을 차야 돼.
악셀.
오, 넘어가 보시면
오, 뒤로 간다.
밀리고.
왜 직진을 안 하고?
악셀, 악셀 쳐, 악셀.
아, 악셀을 차야 돼.
오,
악셀 진짜.
신경 쓰.
넘어가셔야죠. 넘어가셔야죠.
너무 많이.
지금 넘어가셔야죠.
극한의 상황에서도 운전을 할 수 있는.
네.
예.
오르막에서 엑셀 안 밟으면 안 넘어가요.
저럴 때 차 뒤에 차 비싼 거 있었어 봐요.
그러면은 계속 쫄아서 더 내려가죠.
동물차 있었어 봐.
야, 도로 못 나갈 것 같은데요.
앞으로 가다가 네.
보러 가다가.
브레이크 너무 좋아하신다.
아,
브레이크, 저게 브레이크 밟은 했습니다.
<laughs>
저 5m 가는데.
아, 무서우니까.
예. 아예 처음에 브레이크 감각이 없으셔서
여기서 좌회전 한번 해볼게요, 지윤이.
어떻게 해요?
왼쪽으로
아,
왼쪽으로.
좌회전.
여길로? 아, 이쪽으로.
여기 왼쪽 좌회전, 좌회전 왼쪽. 네.
브레이크 좀 그만 밟아요, 제발 형님, 포미닛 형님.
자,
코스로 들어가네요.
예.
야.
주차 한번 해볼 거예요, 지윤이.
어떻게 들어가? 아, 주차요?
네.
아, 주차요?
네.
야, 주차 될까?
아, 후진 주차 하신다고요?
여기서 좀만 더 어깨선 맞추고 사이드 귀때기 맞추고 여기서 이제 꺾어 맞추고 여기서 이제 꺾어.
오, 오, 잘하시네요. 오, 잘하시네요.
아닌 것 같은데요?
어떻게 다리요?
뭐, 아니.
형님 잘하긴 뭘 잘해요 자꾸. 잘하긴 뭘 잘해요 자꾸. 한 번 더 수청발이.
자, 진이. 저기에서 이렇게 우측으로 11시 방향으로, 자, 여기 들어왔다는 거예요. 1시 방향으로 갔다가 후진 주차 한번 해볼게요, 지윤이.
후진 주차요?
여기 솔직히 쉽지 않은데 여기. 형님
하실 수 있어요. 하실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네, 조금 더.
이렇게?
조금 더.
형님 무슨 속삭이세요 지금?
<laughs> 탈선이다.
탈선 감점.
아하!
<laughs> 탈선이다.
탈선 감점.
<laughs>
아하! 아 형님 어차피 좀만 더 탈선됐잖아요 형님.
후진 후진 아, 조금 더 뒤로.
어?
주차 시간 초과 감점입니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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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형님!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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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형님 빨리빨리 해야 된다고 우리는. 아 저게 소리가 계속 나니까
<gasps>
네, 들어와.
더 위축되시더라고요.
맞아.
저러면 바로 또 사무실 들어가서 인지 사가지고
오.
깔끔하게.
붙이고 막 했는데 옛날에. 아.
시간 초과 감점입니다.
자, <laughs> 자, 핸들 똑바로 놓고.
핸들을 이렇게?
시간 초과 감점입니다.
핸들 똑바로 놓고. 아니, 아니, 더 돌려요.
반대로 반대로.
풀어야 돼.
이렇게?
풀어야지.
네, 그렇죠.
그렇지.
그렇죠.
시간 초과 감점입니다.
자, 뒤로, 뒤로, 뒤로.
야 좋아요.
밀어. 밀어.
시간 초과 감점입니다.
형님 저것 좀 꺼요. 아, 시끄러워 죽겠네. 지금 잘하고 있는데 초보 10년 만에 와서 하는데 사람 마음 급해가지고 저거
시간 초과 감점입니다.
그래서 stop, stop, stop.
하겠냐고.
자, 사이드 브레이크 한번 올리시고.
시간 초과 감점입니다.
다 올려요?
사이드 브레이크. 네, 한번 올리세요. 이거 주차한 거니까.
쫙.
계속 나와, 어떡해.
시간 초과 감점입니다.
쫙 올리고.
왜 안 되지?
아, 이거 누르고 올리니까. 그냥 올려요.
아, 진짜 리얼이었어요.
올릴 때는 그냥 올리시는
너무
아, 그냥 올려.
거예요. 네, 그렇게 올리는 거고.
고장난 것처럼 나오니까.
내릴 때는 눌러서 내리시는 거.
아, 눌러, 아.
네, 내릴 때는 다시 한번 내려볼게요.
시간 초과 감점입니다.
네.
다시 한번 내리고.
형님 저거 좀 꺼주세요. 시간 초과 지금 머리 깨질 것 같아. 멀미날 것 같아 지금.
시간 초과 감점입니다.
자, 브레이크 밟고, 브레이크 밟고.
주차 시간 초과
밟고,
자, 드라이브 넣고.
감점입니다.
드라이브 넣고.
자,
시간 초과 감점입니다.
자, 앞쪽으로 가서.
머리가 어지러워. 네.
네.
시간 초과
여기서
형님 저거 좀 꺼줘요
감점입니다.
우측으로 다 돌려.
좀 제발.